안녕하세요. 저는 유앤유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이융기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가슴이 커질 수 있는 마사지 혹은 운동, 이런 식으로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가슴의 크기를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마사지를 하면 가슴이 커지나요?
가슴 마사지를 하게 되면 그게 마사지가 됐던 어떤 큰 자극을 주던지 간에 그 부분을 지속적으로 누르고 압력을 가해주고 마사지를 하게 되면 그 부분으로 일시적으로 혈류량이 증가할 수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또 그거를 뭐 지속적으로 하거나 아니 좀 세게 하면 붓기 혹은 부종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되면 일시적으로 가슴 조직이 조금 더 커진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굉장히 일시적이어서 오래가지는 절대로 않을 겁니다.
가슴 크림을 바르면 가슴이 커지나요?
일단은 그 크림이라고 하는 것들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성분들을 살펴보면 우리나라 뭐 식약처라든지 논문이라든지 교과서적으로 의학적으로 가슴 볼륨을 키울 수 있다고 입증된 물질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있을 수 있겠죠. 바세린을 가지고 가슴에 엄청 열심히 발라요. 그러면은 가슴에 마사지한 효과 때문에 일시적인 혈류량 개선으로 인해서 조직이 잠깐 커진 듯한 느낌이 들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건 바세린의 효과는 아니고 과한 마사지로 인한 일시적인 붓기 때문으로 생각이 되고, 이런 것들은 수십 분 내로 바로 효과가 없어질 겁니다. 크림으로 가슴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가슴 커지는 약을 먹으면 가슴이 커지나요?
먹는 약이라는 것들의 성분을 봐야 되는데, 시중에 있는 먹는 약이라는 것들은 의사의 처방이 필요 없는 건강보조식품인 경우가 태반입니다. 가슴을 키운다는 거는 여성 호르몬과 관련이 있는 내용입니다. 약이든 음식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먹는 걸로 가슴 조직을 키우고 싶다면 결국에 호르몬 제제일 거예요. 예를 들면 피임약 같은 거를 잔뜩 먹어가지고 여성 호르몬 레벨을 높여가지고 가슴을 키운다? 저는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국에 우리 몸의 호르몬이라는 거는 굉장히 적은 극소량으로 항상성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인위적으로 호르몬 제제를 복용해서 가슴을 키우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거는 우리 몸의 항상성을 깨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릴 수 없는 방법입니다.
가슴 운동을 하면 가슴이 커지나요?
가슴 운동을 많이 하면 가슴은 커질 수 있죠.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결국에 운동을 한다는 거, 가슴 운동을 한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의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등 쪽의 광배근이라든지 앞쪽의 대흉근을 키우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성성의 상징인 가슴, 그 아름다운 곡선은 뭐냐면 유두, 그리고 그 아래쪽에 유선 조직과 지방이 모여서 그 아름다운 곡선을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한 지방이라든지 유선은 그대로 둔 상태로 이 위쪽에 있는 근육을 키운다?
제가 봤을 때는 가슴이 커지긴 하겠지만 그게 아름다운 여성성 상징의 가슴이 커지는 게 아니라 남자 가빠 커지듯이 이 위가 약간 볼록 튀어나오는 느낌 쪽에 좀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슴 운동을 과하게 하거나 열심히 하시면 가슴 둘레 자체는 커지겠지만 그 모양이 우리가 원하는 그 아름다운 여성성의 곡선으로서의 가슴이 커지는 것과는 거리가 꽤 멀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